반드시 거실 공간이 호텔 로비처럼 제일 예쁘고 밝기도 딱 알맞아야 합니다. 주거 공간에서 거실이 차지하는 의미와 비중은 매우 큽니다. 휴식, 티타임, 독서 등등 다채로운 활동이 거실 공간에서 모두 이루어집니다. 단조로운 거실등 스타일로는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으로나 거실을 다채롭게 활용할 수 없습니다. 거실등 스타일로는 사무실처럼 아주 밝거나 암흑처럼 어둡거나 on off 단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집 거실, 가족끼리 휴식을 취할때도 손님들과 티타임을 가질때도 때로는 재택근무나 공부를 할때도 딱 알맞은 분위기와 밝기로 사용 가능하면 참 좋겠죠? 지금부터 거실을 다채롭고 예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조명 인테리어 5가지 비법 알려드릴게요. 큐! 첫 번째, 레이어드를 무조건 많이 하세요. 힐스테이트 삼성 모델하우스입니다. 벽측 간접 조명과 중앙 매입 조명을 레이어드해서 전체 모든 조명을 ON했을 경우에는 매우 밝게, 매입 조명만 ON했을 경우에는 중간 밝기로, 간접만 ON했을 경우에는 은은하게 사용 가능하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아파트의 조명을 레이어드 해드린 현장입니다. 주로 휴식과 티타임의 여유로운 공간으로, 때로는 책을 읽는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하셨습니다. 마그네틱 조명 플러스 우물천장 간접 플러스 반매입 조명 플러스 downlight를 활용해서 레이어드 해드렸습니다. 복도와 거실의 월을 포인트 벽으로 연결성 있는 인테리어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마그네틱 조명으로 연결성을 더욱 강조해드렸습니다. 단 거실과의 조화를 생각해서 너무 강한 느낌의 블랙 마그네틱이 아닌 단아한 화이트 마그네틱 조명을 적용해드렸습니다. 꼭 마그네틱 레일을 2.7cm의 얇은 제품을 사용하세요. 그래야 공간이 둔탁하지 않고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 기존 우물천정은 살려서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부드러운 빛을 레이어드로 쌓아드렸고요. 창가 쪽에 책상을 놓을 계획이라 반매입 조명으로 조도와 디자인을 모두 잡았습니다. 책장과 테이블을 놓을 거실 벽측은 TV 쪽 마그네틱 조명과의 조화를 고려해서 별빛 느낌의 하이엔드 downlight를 적용해 드렸답니다. 두 번째, 간접 조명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거실에 간접 조명을 구석구석 많이 넣으세요. 분위기도 그리고 밝기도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간접 조명을 전혀 설치하지 않게 되면 조도 확보를 위해 커다란 거실등을 달거나 매입 조명을 많이 달게 됩니다. 둘 다 안 예쁘죠? 간접 조명을 커튼박스에도, 에어컨 단을 접으신다면 에어컨 단에도, 그리고 벽측에도 구석구석 간접 조명을 많이 넣으세요. 그러면 매입 조명을 적은 수량으로 예쁘게 배치를 할 수 있으며 공간이 넓어 보이는 것은 덤입니다.
간접 조명을 창가 쪽과 우물천정 두 단을 접어 적용해드린 현장입니다. 포인트는 창가 쪽 간접 조명 단을 우물천정 단보다 더 내려서 공간의 입체감을 더했습니다. 빛으로 공간에 여러 차원이 생겨서 더욱 리듬감 있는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 세 번째, 창가 쪽 반매입 조명을 사용하세요. 창가 쪽 view가 좋은 경우 테이블을 놓고 때로는 티타임으로 때로는 업무 공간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경우 view를 해치지 않으면서 포인트 역할을 할 수 있는 반매입 조명을 추천드립니다. 평범한 매입 조명을 사용한다면 창가 공간을 아름답게 세팅하기 어렵고요. 그렇다고 펜던트로 포인트를 주자니 멋진 view를 가리게 됩니다. 이때 딱 활용하기 좋은 조명이 바로 반매입 조명입니다. 매입 조명이지만 반 또는 반 이상을 돌출시켜서 창가 쪽 테이블 위에 포인트로 세팅한다면 view도 예쁨도 밝기도 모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하이엔드 매입 조명을 사용하세요. 평범한 매입 조명은 가라! 거실은 우리 집에서 제일 예뻐야 합니다. 호텔 로비처럼 제일 세련되고 모든 요소 하나하나가 제일 좋은 제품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매입 조명 중에서 단연코 제일 예쁘고 고급스러운 제품은 하이엔드 매입 조명입니다. 1구, 3구, 5구, 10구로 구성이 다양하지만 거실은 스케일상 조도상 10구를 추천드립니다. 일자 느낌으로 모던하게 세팅도 가능하고요. 균등 배열해도 세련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유니크함을 좋아하신다면 자유로운 배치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다섯 번째, 마그네틱 조명을 사용하세요. 직선의 시원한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라인 조명 대신 마그네틱 조명을 추천드립니다. 라인의 조합도 별빛의 조합도 원통의 조합도 모두 가능하여 시원한 메탈라인 자체에 개성 있는 고급스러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직접 구매해서 시공 후 남겨주신 후기 공유해드립니다. 원통 조명 플러스 라인 조명 조합으로 그림을 비추기 위해 서치 조명을 활용한 현장입니다. 실링 팬 플러스 마그네틱 별빛 조명 조합으로 모던함의 고급스러움을 더한 현장입니다. 거실에는 마그네틱 별빛 조명 플러스 매입 조명으로, 주방에는 마그네틱 라인 조명 플러스 원통 조명으로 하이엔드 인테리어 스타일을 완성한 현장입니다. 실링 팬 플러스 마그네틱 라인 원통 조명으로 세련된 모던함을 완성한 현장입니다. 고객님의 요청으로 이 시점으로 배송비 절반으로 낮춰드렸답니다.
이제 거실을 세련된 호텔 라운지처럼 우리 집에서 제일 예쁜 공간으로 꾸미실 수 있겠죠? 조명 레이어드, 간접조명, 반매입 조명, 하이엔드 다운라이트, 마그네틱조명, 이 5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궁금한 사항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반영하여 영상을 기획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